여러분, 드디어 제가 교생에 나갑니다. 우! 교생실습에 맞아서 제가 바로 드라이기, 바로 요 드라이기만으로 <laughs> 완성할 수 있는 웨이브 머리, 요 머리예요, 요 머리. 준비를 해왔습니다. 궁금하시죠? 어떻게 드라이기만으로 완성하는지 찰랑찰랑 전지현 머리 한번 같이 따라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교생 헤어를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우리의 준비물 정말 간단합니다. 드라이기 그리고 빗이에요. 저는 드라이기는 집에 굴러다니는 정말 미니 드라이기고요. 빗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끝에 마감 처리가 된 부분은 헤어 볼륨을 넣을 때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영에서 산 건데요. 이게 조금 드라이 전용 빗이라고 전문가분들도 이런 빗 많이 쓰시더라고요. 요거는 밑에 이제 컬링을 넣을 때 쓸 빗입니다. 짠! 요걸로 이제 머리에 볼륨을 줄 건데요. 헤어 볼륨 주는 방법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아실 것 같아요. 먼저 저는 가르마를 항상 3대7로 타니까요. 3대7로 가르마를 타준 이후에요. 주로 약간 뒤로 넘기듯이 하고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볼륨이 생길 거예요. 거기에 이 바람을 넣어줍니다. 뜨거운 바람을 넣고 이렇게 통통통통 튕기듯이 해주시면은 헤어 볼륨이 완벽하게 살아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볼륨을 넣은 후에는요. 밑에서부터 컬링을 줄 거기 때문에 잠깐 파티션을 나누려고 머리를 한번 묶어볼게요. 밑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컬링 넣는 이런 브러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저만의 비법을 좀 알려드리면은 여기는 in curl이 더 많게 하고 여긴 아웃 curl이 더 많게 합니다. 그건 맞는데요. In curl, out curl을 전반적으로 좀 번갈아서 해주셔야 돼요. 한 바퀴를 말고 그 다음에 그냥 이대로 쭉 당기면 약간 머리가 안 빠져요. <laughs> 머리가 부드럽지 않으신 분들은 안 빠져서 살짝 이렇게 풀면서 당겼다가 또 한번 끝에서 살짝 말았다가 또 풀었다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curl을 넣으시면 됩니다. 한번 이렇게 말고 그 다음 이제 in curl로 했었으니까 아웃 curl로 한번 해볼게요. 아웃 curl은 방향이 이렇게가 아니라 지 밖으로 나온 게 이렇게겠죠? 그 다음에는 이쪽 파티션을 풀어서 계속 해볼게요. 조금 이제 위에 머리는 curl을 조금만 더 세게 줘볼게요. 내려가다가 조금 다 내려갔다 싶으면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롤처럼. 그 다음 뜨거운 바람을 주고 이렇게 빼주시면은 아마 curl이 이렇게 완성이 되실 거예요.
In curl out curl로 해주시면 이렇게 풍성하게 드라이기만으로도 예쁜 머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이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앞머리를 잡아주시고요. 빗이 안으로 가고 머리가 바깥으로 와서 이렇게 해주셔야 웨이브가 이렇게 넘어갈 수 있답니다. 역시 뜨거운 바람을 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기듯이 웨이브. 정말 되게 있어 보이죠? <laughs> 이쪽도 해볼게요. 이렇게 풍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in curl out curl을 적당히 반복을 해줬기 때문이거든요. In curl만 하면은 또 너무 촌스러워 보이고 out curl만 하면 너무 자갈치 머리 같아 보이잖아요. 여기는 그럼 out curl 위주로 한다고 했으니까 바깥으로 돌려서 빗을 바깥에 두고 머리를, out curl 같은 경우는 되게 curl이 나오기가 어려워서 손으로 조금 이용을 해야지 예쁘게 컬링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제 out curl을 두 번 했으니까 in curl을 한번 다시 넣어볼까요? 이렇게 빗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손을 조심하시고요. 감아준 다음에 빗을 살짝만 쥐어주시면은 이렇게 더 curl이 탱글탱글하게 나올 수가 있답니다. 와, 근데 진짜 curl 너무 예쁘죠? 이게 어떻게 드라이로 넣은 curl인지 진짜 예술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바로 이 스프레이가 진짜 중요해요. 앞머리 같은 경우에도 볼륨을 많이 살려놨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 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스프레이로 이렇게 머리를 들듯이 살짝 들면서 놓으면서 스프레이를 뿌려줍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는 마쉐리의 데코레이션 킵 스프레이고요. 올리브영 같은 데 가시면은 쉽게 보실 수가 있어요. 밑에 있는 머리 같은 경우도 curl을 드라이기로 줬기 때문에 스프레이를 이렇게 뿌려주시면 고정이 더 잘 된답니다. 오, 여신머리네요, 여신머리 진짜. 그럼 교생처럼 어울리게 흰 셔츠를 한번 입고 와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드라이기로만 완성한 샤방샤방 전지현 드라이 머리. 교생 실습할 때 머리로 정말 딱일 것 같아요. 드라이기로만 완성했기 때문에 집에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 꼭 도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 교생 이제 나가도 될까요? 학생 여러분, 저 기다리고 있나요? <laughs> 메이크업 tutorial이 궁금하신 분들은 밤비걸 채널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